이번 버스 파업과 관련해 시민들의 가장 큰 걱정은 교통 불편입니다. 예고된 대로 십오 일 버스가 운행되지 않는다면 시민들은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또 할 수 없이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야 하지만 택시를 타기엔 비용이 부담스럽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씩 한 네 번은 타는데 불편하죠. 저기 한진에서 여기까지 오려면은 걸어는 못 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버스 말고 다른 대체 수단을 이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택시? 택시 비용이 너무 많죠.
한쪽에선 이번 파업에 일리가 있다는 반응도 나옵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가 시행되면 버스기사들의 임금이 줄어드는 만큼 이번 문제는 생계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파업의 이유가 있다는 의견입니다.
지금 은연중에 이걸 보고 느낀 거는 저는 그게 가능하다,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인상되면 이런 것도 인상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저 역시도 집에서 놀 때보다는 사회생활을 할 때가 뭐 이, 저거 오 일 근무하라느니 뭐 월차 연타도 쓰라느니 그러면 거기에 관한 그 인상도 해줘야지만 생활에 살면서 그 윤택함을 누릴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 이유가 있겠죠. 아무래도 뭐 유급도 유급이지만 뭐 최저임금 관련돼가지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요즘 뭐 시대 뭐 최저임금 보장해주니까 그거는 이유가 있겠죠.
파업까지 남은 이틀 동안 노사 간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시민도 있습니다. 양측 모두 조금씩만 양보하면 파업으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도 없을 거라는 입장입니다.
파업이고 뭐고 거기다 파업 할 만한 게 파업 했을 끼고 그렇더나 말았더나 해도 뭐 어쨌든 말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게 부담 가지 말고 서로가 응? 항상 좋게 웃어가면서 뭐 하면 되는 거지. 뒤 한 발 뒤쳐져가면서 앞을 바라보면 한참 바라볼 거 아닙니까? 어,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건 인생이지.
한 주민은 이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정부의 지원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버스가 대중교통인 만큼 버스업체의 손실분을 정부나 지자체가 지원해주는 등 이번 사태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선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런 사태가 안 나오는 거지. 그래서 문제점 있으면 나라가 먼저 알고선 미리 좀 해줘야 되는 거지. 이게, 이게 서민들이 어렵게 또 되잖아.
임금 인상 등의 문제로 십오 일 전국 노선버스 총파업이 예고된 가운데 충남에선 버스 파업을 놓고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